영문입니다. 우리 중소기업 유통센터 대표님 자꾸만 많죠, 그죠? 오늘 그쪽이. 혹시 유통센터에서 판로를 위해서 행복한 백화점 운영하고 있죠?
예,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행복 상품권을 발행하고 있는 것 같죠?
예, 그 사은용품 형태로 지급하기 위해서 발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한번 보시면 상품권 재고, 재고가 약 구억 오천만 원, 많을 때는 십오억에 달합니다. 그런데 저 이렇게 최근 삼 년간 발행한 상품권만 이십팔억 오천, 구천오백만 원이거든요. 매년 십억 원을 상회하는 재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큰 금액의 상품권을 발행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 건조별로 좀 그 재고가 모자랄 경우 그 부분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런데 그렇다면 상품권 발행 계획을 세우고 발행하는 절차는 어떻게 됩니까? 알고 있습니까?
건종별로 소요량 파악을 한 다음에 현재는 대표이사 결재로.
네. 자, 화면 한번 보시죠. 중소기업, 중소기업 유통센터 회계 규정에 보면 이렇게 이사의 의결을 거쳐야 됩니다.
예.
맞죠?
네.
이사의 의결을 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렇죠. 규정 말라고 만들었습니까?
어,
말라고 만들어 놓고 실천도 안 할 규정을 왜 만 겁니까? 다음 또예. 어, 다음 상품권 치룡, 치, 취급요령 제삼 조 일 항을 보면 상품권은 유가증권임을 명시하고 있죠.
예, 네.
맞죠? 혹시 알면서도 악용할 목적으로 규정을 무시한 건 아니겠죠. 그죠?
예, 아닙니다. 예.
음. 문제는 이것만이 아닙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의 감사 결과에 따르면 사용한 상품권은 별도의 표시를 한 뒤 판매되지 않는 상품권과 분리 보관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금고에 보관했습니다. 맞습니까?
예, 지적을 받았습니다.
예, 지적받았죠. 그래서 그, 이 만약에 이십일 조에 따라 회수한 상품권에서 날인과 천공을 한 후 보관해야 하지만 천공은 물론 일부 상품권의 경우 날인도 해지지 않았다고 그 감사, 감사 결과 나왔죠.
네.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까? 그럼 아무나 쓰고 가가면 어떻게 하려고 그럽니까? 그래서 저 어쨌든 이 상품권을요 좀 철저히 관리도 해주시, 해주시고 무슨 규정이나 이런 게 유명무실하지 않도록 잘 관리하세요.
예.
이게 어쨌든 공사나 공공기관이 이렇게 하는 경우가 이 완전히 무슨 도덕적 해이를 떠나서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을 그렇게 하고 있어도 월급 받는 거 보면 참 신기합니다. 그죠?
그리고 하여튼 이 나중에 이 개선 방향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오히려 이거 말고 다른 거 지금 나와 있는 뭐 여러 가지 상품권하고 같이 하는 게 좋은지 한번 종합적인 검토를 한번 해보십시오.
예, 지금 현재 그 상품권 발행 유지 비용이 들기 때문에 뭐 쿠폰제나
예. 예, 제가 또 다른 질문이 있어서 나중에 하겠습니다. 우리 소상공인 이사장님,
예,
혹시 그, 저, 피비 상품 아시죠?
예, 아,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피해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어, 그,
우리 중소상인, 소상공인들한테.
어, 일부 제기되는 어, 납품을 하면서 그 어, 불공정 행위가 있다는 어, 표현을 하는 걸 어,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십시오. 유통사의 매출 상승이 피비 상품의 매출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예,
뭐, 뭐, 이마트, 노브랜드, 롯데마트, 초스에이스, 뭐, 뭐, 여러 가지 있죠. 그래서 이천팔 년도 삼조 육천억에서 이천십삼 년도는 구조 오천억까지 오 년 만에 이 점 오 배가 늘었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게 그, 저, 유통회사 피비 상품의 매출이 증가할수록 제조업체 이율은 오히려 감소되는 건 알고 있습니까? 한번 조사도 해보셨습니까? 그냥 이거 뭐 텔레비전에 한번 이런 거 나오면 그냥 지나가죠. 근데 이게 이 대부분이 유통, 유통업체가 가가고 제조하는 회사를 한번 보십시오. 소상공인 거대 제조업 두 군데가 있다 합시다.
예,
그러면 제조 원가는 비슷합니다. 그런데 영업 마진, 영업이익은 중, 소상공인이 엄청나게 작습니다. 오 퍼센트 정도나. 그리고 이걸 누가 가갑니까? 유통 마진을 다 가갑니다. 그러니까 소상공인들은 아무리 대기업에 납품을 해도 남는 게 없어요. 물론 뭐 대기업에서 여러 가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면밀히 조사를 해보셔서 진짜 소상공인들을 키우는 위해서는 이런 거에 대한 제재도 좀 하고
그러니까 더욱더
예,
이런 역할을 좀 해주셔야 되지 않겠나 생각하는데 이게 대해서 향후에 어떤 대책을 갖고 있는지 저희 당에 좀 보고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조, 조배숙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